안녕하세요, 동영박사입니다. 오늘은 비사정 여태까지 이런 비사정 설명은 없었다 그 5편 최종화편을 방송해 드릴게요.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것은 이제 마음 자세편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비사정하는 마음 자세가 가장 첫 출발이 중요한데, 그것은 이제 배출, 사정을 하는 오르가즘이 이 섹스의 모든 것이라고 남자들은 판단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런 배출을 하고 사정을 하는 그런 행위가 이 섹스의 모든 것이 아니라 한 단편일 뿐이고, 사실은 상대방을 느끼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즐기고 그 다음에 감각을 즐기고 약간 그런 거에 이제 집중을 해야 된다. 산에 올라갈 때 정상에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모든 것의 이제 최종화 등산이 아니라, 산에 이제 그런 약간 정기를 즐기고 자연을 즐기고 그게 등산이다. 그런 마음 자세가 이제 비사정하는 마음 자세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편격에서는 사정과 전립선의 이제 오르가즘을 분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배출을 안 하고 전립선의 그 오르가즘 감만 본인이 느끼는 것이죠. 그게 이제 그 원리다. 그 다음에 3편격에서는 전립선에서 생긴 그 오르가즘을 드라이 오르가즘이라고 하는데, 이제 배출을 안 하고 생기는 오르가즘을 드라이 오르가즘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것을 온몸으로 퍼뜨려서 비사정 전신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는 방법. 그것은 소주천이라는 이제 뭐 기술을 하는 사람들은 흔한 단어, 많이 듣는 단어거든요. 소주천. 그리고 뭐 대주천도 있고 뭐 그런데, 이 소주천이 기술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지만은 저는 이제 느낄 수가 있거든요. 무게를 업하면서 이제 그 에너지감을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소주천을 하는 걸 평상시 연습을 해야 된다. 그게 이제 기가 돌아가는 건지 아니면은 감각, 신경에 의해서 그게 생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느낌인 건지. 근데 의식에 의해서 그게 돌아가요. 이게 이제 올라가서 위에 가슴에 증폭돼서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이 감을 익히셔야 돼요. 익히셔야지 이제 비사정 전신 오르가즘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지막 최종화에서 아무것도 그러니까 성행위나 아니면 자위행위 이런 행위를 안 해도 호흡과 이제 전립선의 감만 불러오면서 평상시에 이제 앉아 있는 상태에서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그런 약간 비사정 전신 오르가즘이 한 약 70% 정도, 많게는 80% 정도 그 감을 느낄 수 있다. 언제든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생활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전립선이잖아요. 이 전립선이 사정을 하려고 그러면은 흥분이 막 되면서 이제 여기 이제 성기가 있으면서 배출을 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정액이 올라와서 이게 꿀렁꿀렁 하면서 쭉 나오는 게 배출을 건데, 이것만 취하는 게 드라이 오르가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드라이 오르가즘을 꼭 마찰 자극이나 어떤 자극에 의해서 그런 오르가즘 감성이 생기는 게 아니라 인위적으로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여러 번 비사정 전신 오르가즘이나 드라이 오르가즘 그거를 느껴보고 그 감을 머리에 입력을 시켜가지고 그거를 감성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이제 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이게 이제 천골이라고, 전 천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기저근, 피시근이나 뭐 이런 거, 비시근을 조여서 전립선이 그 약간 쪼였을 때 약간 그 느낌으로 이렇게 뭐가 오르가즘 감성이 생기는 그 느낌이 아니라 약간 천골을 약간 이렇게 압박하는 것 같아요. 요 전립선을 약간 압박하면서 요 쪼여진 느낌으로 그거를 이렇게 올리면은 전립선이 무슨 행위를 안 해도 약간 그 오르가즘 감성이 살짝 생겨요. 한 20% 정도. 제 생각에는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20% 정도 생기는 그 감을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척추를 올려가지고 가슴 쪽, 이제 그게 이제 중단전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감성을 그거를 증폭시키는 거예요. 증폭시키는 거. 증폭시켜서 그게 이제 20%밖에 안 되는 그 감성이 여기서 그 감성으로 확 느껴가지고 그게 증폭이 되면서, 제 느낌이에요. 그게 제 느낌인데 그게 이제 커지는 거예요. 한 70% 이상으로. 그것을 머리 위로 올려가지고 전신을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평상시 가만히 있어도 비사정 전신 오르가즘의 한 7, 80% 정도는 그것을 느낄 수 있는 그게 생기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죠. 신기한데 원리는 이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옛날에 그 면벽수련 하시는 분들하고 스님들 있잖아요. 가부좌 틀고 앉아서 하시는 그분들이 뭐 무아의 경지까지 빠지고 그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서도 이거 졸릴 때나 아니면 또 본인이 약간 좀 몸이 처질 때 이걸 했다고 생각해요, 저는. <laughs> 벽 보면서 <laughs> 가부좌 틀고 앉아서 이 전립선을 압박을 해서 생긴 그 감성을 올려서 오르가즘을, 근데 이게 이제 오르가즘이라고 하니까 성적인 거라서 그러지만 사실 이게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분명히 면벽을 이렇게 보면서 하거나 가부좌 쓰고 앉아서 뭐 이렇게 돌을 닦을 때 분명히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도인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이 현실화 도인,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약간 현실화 도인 그 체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종합편적으로 마음 자세, 사정과 전립선의 분리하기, 소주천에서 드라이 오르가즘 소주천을 올려서 이렇게 돌리는 거, 비사정 전신 오르가즘을 이렇게 하는 거, 그거에 더 업그레이드 된, 혼자 그 에너지를 돌리는 감성하고도 닮아 있는데, 이게 그런 오르가즘에, 원래 비사정 전신 오르가즘의 한 7, 80%를 평상시 느낄 수 있는 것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비사정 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설명을 굉장히 신경 써서 했는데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비사정 여태까지 이런 설명 없었다 편을 마무리 짓고, 이제 이후에는 이제 우리 수련을 아주 기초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는 그 방법을 되짚어 올라가는 제 기억에 있는 경험을 빗대서 그것을 설명하는 식으로 제 이제 정보가 전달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 중간중간에 학대하거나 아니면은 사정 조절하거나 비사정하는 관계된 거, 그런 거 느끼는 게 있으면 또 중간중간 또 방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재밌게 따라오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